Bus Shelter. 이게 요즘 좀 한참 그 선전 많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Smart Bus Shelter 이렇게 되어 있어서 shelter가 모니터링한 결과가 나오고 있고, 예, 강한 햇빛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좀 따뜻하게 하기 위한 장치인가요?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예, 안녕하세요. 이게 요즘 선전 많이 한다는 그 버스 shelter인데,
예, 예.
뭐 일반적인 그 공기 정화 시스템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보시면은
예, 예,
저희가 이제 일반적인 그 버스 정류장하고 저희가 약간은 좀 특화시킨 부분이 뭐냐면 기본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이렇게 필터링 돼서 공기하고 뭐 냉난방이 들어가 있고 한데, 저희는 이제 이게 보시면은 기둥에 보면 이렇게 구멍 뚫린 거 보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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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저희는 여기서 이제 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 이런 구멍에서 지금 이렇게 손 대시면은 여기서 바람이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
아, 이런 구멍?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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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쭉.
아, 예, 예.
그래갖고 요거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렇게 손님하고 저하고 이제 대화를 나누면 저희가 아무래도 비말이나 이게 발생하면 이런 게 보통의 냉난방기는 리턴이 환기야 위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저희는 바닥에 있다 보니까 다 가라앉는다. 그래서 확산을 방지한다.
아, 예, 예, 예.
좀 이런 차원의 지금 시스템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실내 오염도에 따라서 풍량이 바뀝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풍량이 바뀐다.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예, 오염도에 따라서, 예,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지금 저희가 여기 보면 실내 농도가 지금 좋은데, 뭐 이게 이제 나쁨으로 올라가게 되면 풍량이 증가해서 이걸 빨리 그런 가변 풍량이 좀 적용되어 있는 좀 그렇습니다.
아, 오염도에 따라서 더 빨리 깨끗하게 할 수 있게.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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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요 의자에 있는 건 이건 뭐예요?
이건 이제 충전기입니다.
아, 기다리시면서 충전하시라고 무선 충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핸드폰 충전기라든가, 예, 무선 충전 가능하겠죠.
아, 저는 요즘 버스 정류장에 의자가 따뜻해서, 예, 예.
따뜻한 건 여기 있습니다. 요거 저희가 요거 종류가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온열을 위한 뭔가 했더니 이건 wireless 충전을 위한 서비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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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게 온열 위한 대신 중이에요.
생각보다 버스 정류장에 놓기엔 굉장히 폭이 큰데 이건 사실 조절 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죠.
예,
가능하고, 이제 저희가 요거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인도도 잡아먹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간이 잡아먹고, 저희가 이제 또 요새 중앙차고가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쪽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앙차로에 설치해서 보통 중앙차로 이렇게 사람 쳐다보면 좀 안전도 좀 약간 위협 좀 느끼고 하니까.
아, 예, 예. 아, 중앙차로에 이쪽은 가운데는 또 개방돼 있고.
그렇죠, 양쪽으로. 네, 그래서 이제 중앙차로 해놓고, 그다음에 저희 제품이 또 여러 가지 특징 하나가 요새 뭐 설치하면서 버스 정류장 계속 사용하는 데다 보니까 뭐 설치 기간이 길어지면 뭐 안전관리도 해야 되고 신호수도 배치해야 되고 주변 뭐 그 승객들도 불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완제품으로 공장에 제작을 해서 그쵸, 딱 갖다 놔서 그냥 그 안에 여러 가지 민원 사항을 최소화했다라는 거, 좀 그런 식으로 좀 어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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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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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크레인으로 그냥 갖다 놓는구나. 아, 그거 좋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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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근데 아까 저쪽에 바닥에 구멍이 벽에만 있다고, 기둥에만 있는데, 바닥 전체에 좀 구멍을 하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은데.
네. 그런 거는 저희가 이제 저기 보시면 저희가 그것도 지금 그거는 이제 저희가 근데 그 메디칼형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납품을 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메디칼형. 예, 예. 아, 예, 예, 예.
그거 제가 좀 이따 저기 뭐 보여드릴 수 되는데 가시죠.
아, 예, 예. 예, 예. 보시죠.
예.
예. 메디칼형으로 구멍이 뚫려 있는 거, 이렇게.
예, 보시면 여기 바닥에 이렇게 메디칼형은 저희가 요거는 저희가 실제로 요거대로 제작을 해서 지금 납품을 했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여기 바닥에 저렇게 설치해서.
아, 요게 요즘 한참 유행이고 그 광고를 많이 해서 납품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자체별로도 연락이 많이 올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지금 저희 여기 보시면 저기 센서에 뭐 시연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저희가 저거 약간 오염도를 증가시키면 풍량이 감염되는 것도 좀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예. 아, 예. 저게 좀 위에 있는 게 팬인가요?
네, 저기는 이제 실외기, 에어컨 실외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배기팬이 있고.
예. 실외기. 예. 예. 전력 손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걸 좀 줄이는 게 하나의 아이디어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희가 전열교환기가 설치돼 있어가지고 일단은 에너지 saving을 최대화했습니다만은 어차피 여기가 사람들이 뭐 잠시 머무는 데다 보니까 그냥 안 덥고 그냥 안 추우면 되지 막 시원하고 따뜻하고의 개념보다는 그냥 그 정도의 최소한으로 해서 에너지 saving을 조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아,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이게 Smart Bus Shelter. 주식회사 티엘엔지니어링에서 만든 스마트, 예, 버스 쉘터. 예. 아예 통으로 제작해서 크레인으로 갖다 놓는다.
제가 거기다가.